안녕하세요. 향이다육입니다. 오늘은 분갈이를 하려고 하는 저의 준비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저는 뭐 특별한 방법은 없고요. 이렇게 구매해온 다육이들을 상자에다가 이렇게 항상 대기를 시켜 놓죠. 어, 이 아이들이 요 반 정도, 아, 요렇게인가? 요렇게 반 정도는 이천 시민다육에서 구매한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요 예쁜 아이들 요만큼 네 개는 저희 집 근처에 있는 무지개, 무지개 다육, 제가 동영상을 보고 갔다 와서 구매해온 아이들이에요. 아, 근데 제가 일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저거를 구매를 해놓고 이거 다육이를 심지를 못했어요. 화분에다가. 저는 이제 이렇게 난리가 났죠. 이렇게 음. 다 펼쳐놓고 이 아이들이 어디에 어울릴까 한번 이렇게 찾아보면서 이렇게 분갈이를 하는 편이거든요. 음, 초보이면서 참 화분 욕심이 많아요. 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 아이가 아파서 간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아무래도 다시 옮겨줬던 아이인데 이쪽이 작은 화분에다가 보시다시피 근데 병든 것 같아요. 생장점 자체도 심하게 이렇게 있는 거 보면 음. 그래서 그리고 이 아이들도 이렇게 보시면 기존에 있던 아이들이었는데 빈 화분이 돼서 전 버리고, 그리고 여기다가 흙을 담아서 버리는 편이고요. 그리고 저는 요런, 이거는 다이소에서 구매했던 거예요. 그래서 요, 주로 이 작은 거를 많이 사용을 해요, 저는. 왜냐면 좀 작은 화분을 많이 선호하다 보니까 요런 거 작은 거 선호하고요. 그리고 원예가위 요걸로 애들을 많이 이렇게 싹둑싹둑 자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자, 가끔 쓰긴 하는데 아이들 장난감에 들어있는 <laughs> 화분 뭐 삽, 뭐 모종삽 뭐 이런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젓가락, 음, 젓가락도 많이 나오시죠, 집에서. 그래서 젓가락 가지고도 많이 쓰시, 쓰고, 그리고 요거, 요것도 배달 음식 시키면 나오는 포크 같은 거, 요렇게 저는 다육이 이렇게 얘네들 풀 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제가 핀셋은 이거를 사용하고 있었어요. 여기 보시면 뾰족하죠, 되게. 음, 잘 안 보이네. 어, 이렇게 보시면 끝이 뾰족한 아이예요. 얘는 네일아트 때 파츠라고 해서 보석 같은 거, 작은 거, 그거 이렇게 집는 용도로 쓰던 아이인데 어쩌다 보니 네일아트는 안 하고 요렇게 얘가 다육이를 심고 할 때, 그리고 하엽 정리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는 핀셋입니다. 근데 요거만으로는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긴 다육 생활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농장에서 이렇게 긴 핀셋을 구매를 했죠. 그리고 요, 요 망, 음, 화분 밑에다가 배합할 때, 아 뭐지? 배수구 층 그 망을 이렇게 준비를 하, 하고 저는 준비를 하고요. 하고 <laughs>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흙은 농장에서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배합을 해서 포장되어 있는 흙을 사는 편이에요. 어, 그래가지고 이 흙에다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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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제 나름대로 이렇게 다육이 볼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요 볼을 조금 섞기도 하고, 그리고 예, 사, 산야초? 음, 이 아이도 섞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 여기 다육이 볼. 아, 이게 크기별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큰 거, 작은 거 이게 구매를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음, 소림마사. 소림마사도 이렇게 항상 위에다가 이렇게 어, 이렇게 뭐라고 그러지? 이거를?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덮어주는 용도로 많이 준비를 해놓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음, 이렇게 보시면 소림마사를 항상 많이 갈 때마다 사갖고 오는 편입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그냥 어느 분은 뭐 몇 스푼 뭐 이렇게 해서 배양을 하고 하는데, 저는 제 기분 내키는 대로 음, 우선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해야 할 아이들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름은 이스트렐라, 이스트렐라고 이렇게 보시면 손톱이 뾰족뾰족하니 예쁘죠?
음, 이렇게 원래라면 이 아이를 사는 건 아니었었는데, 음, 자꾸 다른 곳을 구경을 시켜주시는 바람에 사장님께서 그래서 이렇게 뾰족하고 예쁜 아이를 우선 하나 데리고 왔고요. 원래 화면상으로는 이 화이트 그리니를 보고 제가 갔다 온 거거든요. 요게 육천 원이었어요. 어, 제가 화이트 그리니 지금 하나, 둘, 한 세 개, 어, 세 개 정도 다 각 농장에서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가격대가 어떤 데는 이렇게 뭐 여기 머리가 한두, 두, 두 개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하나당 이천 원 하는 곳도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어떤 데는 하나당 천 원씩 해가지고 파는 데도 있고, 또 뭐 그런 거 상관없이 뭐 얼마 이렇게 파는 곳도 있더라고요. 어, 이게 사다 보니까 이제 가격이 아, 어, 어떻게 형성되는지 조금은 알 수 있었는데, 요 같은 경우, 얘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갖고 있는 화이트 그리니보다는 얼굴이 조금 크고 개수도 이렇게 보시면 있어서 육천 원 주고 구매를 했어요. 음. 그래가지고 집에서 가깝길래 한번 갔다 와봤죠. 그리고 이게 지금 몸이 한 몸인지 두 몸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건 상관없이 어, 가격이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같은 곳에서 구매한 이 아이, 아직은 연두빛이 선명한 아이인데요. 길바 쌩얼이라고 하시네요. 음, 김밥 이름이. 그리고 사천 원 주고 구매를 했어요. 여기 보시면 얘도 손톱이 아주 깜찍하게 뾰족뾰족하죠. 이게 지금 사장님 말씀으로는 아직은 쌩얼이고 그렇게 초록빛이지만 아주 예쁘게 물이 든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 아이랑 요 아이랑 보시면, 아이고 이렇게 그늘이지? 어. 얼굴이 비슷하죠. 그래서 이렇게 나란히 두려고 구매를 했답니다. 그리고 이것도 추천해서 산 아이인데요. 되게 작죠? 미리네. 이렇게 작은 포트, 이게 종이포, 종이컵보다 훨씬 작은 포트에 이렇게 뭐 요즘 많이 파시죠? 이렇게 해서 미리네. 얼굴이 뭐 하나, 한 두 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있는 아이로 구매를 해봤답니다. 이거 보세요. 되게 아가아가하죠? 그리고 이 아이는 보시면 너무 예쁘죠? 요 손끝이 꺼 약간 검정색에 가까운 붉은빛을 돌면서 물들어가는 게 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름은 레, 레드 시리우스.
보세요. 예쁘죠? 아, 그 뭐지? 로미오. 어, 최근에 로미오가 음, 저랑 안녕을 했잖아요. 로미오랑도 비슷하게 생긴 것 같고 색깔도. 아, 로미오가 좀 퍼졌나? 아, 아, 잎장이 좀 퍼졌군요. 이런 식으로. 아무튼 색상은 로미오가 이 색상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로미오, 줄리어, 우선 줄리엣 옆에 놔둘까 해서 한번 찾아 사, 사봤고요. 그리고 이 아이 찰스톤. 음. 입, 잎장이 되게 통실통실 예뻐요. 이렇게 보시면 탱글탱글하죠, 잎장이. 그래서 하나 데리고 왔고요. 그리고 이 아이 털이 보송보송한 요 친구는 테디베어였나? 잠시만요. 음, 테디베어 맞군요. 제가 이거를 정말 처음에 시작할 때 새 포트를 사갖고 와서 심었는데 어, 새 포트가 잘 자라고 있다가 한 삼, 사 개월 만에 뭘, 뭘 제가 잘못했는지 갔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보이길래 하나 음, 천오백 원 주고 사갖고 온 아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애플미인. 이름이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애플미인. 어, 미인 종류들이 요렇게 이렇게 뭐라고 그러지? 방울방울 이렇게 나무처럼 형성돼서 예쁘게 물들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음, 한번 제가 데리고 와봤어요. 아직 물들기 전이라서 음, 초록빛이 더 많이 들어요. 연두빛이라고 해야 되나? 음, 그리고 이 친구, 저희 집에 키 큰 아이 있다고 했잖아요. 원래 더 이거 그 더 자, 뭐지? 다져졌다고 해야 되나? 그 친구가 근데 제가 잘 몰라서 그냥 막 방치를 했더니 키만 큰 아이가 있거든요. 목대만 길어진. 어, 그래서 또 생각나서 있길래 둥근잎 비치 후리대를 제가 음, 오백 원 주고 이렇게 구매를 했답니다. 귀엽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려온 아이는, 제가 이렇게 늘어진 아이는 별로 선호하지는 않지만 저기 보시면 노경이라는 <laughs> 아이가 저렇게 바짝 말라있죠? 저 화분에 벽에다가 걸쳐놓고 예쁘게 기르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쟤를 구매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 저렇게 되는 바람에 갔더니 이 아이도 그렇게 축 늘어지는 아이더라고요. 이름은 진주 목걸이. 진주 목걸이처럼 예쁘게 늘어뜨려서 키워볼 생각으로 데리고 왔어요. 이 친구가 잘 자란다고 성격이 좋다고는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차피 저는 모든 게 다 처음 키우는 아이다 보니 잘 키워보려고 합니다. 진주 목걸이. 그래서 얘는 요렇게 해가지고 길게 늘어뜨려서 키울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들을 다 제가 분갈이를 할 예정입니다. 분갈이가 다 되고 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향이다육이었습니다.